안녕하세요. 책 읽는 Helene입니다. 모든 병은 몸속 독소에서 시작됩니다. 생선, 해조류에 함유된 중금속, 곡물 재배에 사용되는 농약, 화장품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화학물질, 각종 플라스틱 제품에서 새어나오는 미세 플라스틱. 우리의 일상은 무수히 많은 독소에 노출되어 있고 그 독소들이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피할 길은 없습니다. 결국 몸속 독소를 적절히 잘 배출하는 것만이 건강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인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 몸속 독소를 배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해독 혁명입니다. 지은이 최지영, 펴낸 곳은 웅진지식하우스입니다. 이 책은 모든 사람의 몸에는 이미 독소를 배출하기 위한 디톡스 시스템이 존재하며 그것을 잘 운용하기 위한 방법 또한 있다고 말합니다. 간, 담즙, 위, 장내 세균, 세포로 이어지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독소 배출의 경로를 설명하며 독소들이 우리 몸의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처리되어 어디를 통해 나가는지 설명합니다. 이후 독소 배출의 각 단계가 더욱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해야 할 지침들을 알려주는데요. 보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당신의 건강 운명을 바꾸는 법. 건강한 삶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이야기하다 보면 이런 반응을 마주할 때가 있다. 매일 햄버거 콜라를 먹고도 90세까지 잘만 살던데요. 그렇게 건강하기 위해 유난 떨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의 문제는 이걸 들은 사람이 그래, 다들 잘만 먹는 건데 이쯤이야 하면서 치킨을 주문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마음이 흔들릴 때 필요한 이야기를 하나 해볼까 한다. 바로 건강 수저론이다. 나는 신이 모든 곳에 존재할 수 없어서 엄마라는 존재를 만들었다라는 말을 참 좋아한다. 엄마란 부모란 아이들에게 그토록 절대적인 존재다. 그런데 요즘 아이들을 보면 자신의 부모를 평가하기에 이르렀다. 이른바 금수저, 흙수저라는 말을 사용하는 그들의 언어에서 그 모습이 여실히 드러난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키워주기까지 한 부모가 경제 수준이라는 평가의 잣대를 마주하게 된 것이다.
이것만으로도 참담한 심정인데 건강 수저론이 웬 말인가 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현실을 마주해야 한다. 우리는 경제 수준만큼이나 다른 유전자를 타고난다. 어떤 사람은 평생 콜라와 햄버거를 먹어도 90세까지 건강하게 잘만 살더라. 어떤 사람은 곱창을 한 끼에 10kg씩 먹어도 49kg의 날씬한 몸을 유지하더라 하는 특이한 케이스들을 보고 나면 합리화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밖에 없다. 내가 먹는 정도는 그에 비하면 약과지 하며 배달 음식을 시키고 에이 뭐 꼭 그렇게 오래 살아야 하나, 적당히 즐겁게 살다 죽으면 되지 하면서 오늘의 나에게 한없이 관대해진다. 이 마음을 나는 너무 잘 알고 있다. 나에게도 잊을만 하면 찾아오는 마음들이다. 우리는 내일의 안녕보다 오늘의 즉각적인 욕구 충족을 우선시하도록 진화했다. 그래서 눈앞의 유혹을 뿌리치고 귀찮음을 물리치고 내 몸을 위한 양치질인 디톡스를 시작하려 하면 이 엄청난 합리화의 유혹을 떨쳐내는 게 필수적이다. 이 사람이 건강 금수저인지 한번 생각해보자. 채소를 많이 먹고 한식 위주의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고 있다. 매일 운동하는 덕에 인바디상 근육은 많고 체지방은 많지 않은 표준 체형 강인형이다. 건강검진에서 위, 대장, 내시경, CT 모두 정상이고 그 흔한 위험 하나 없는 건강인이라는 결과를 받았다. 감기에 잘 걸리지 않고 특별히 몸에 불편한 증상이 없으며 가끔 체하는 정도다. 과연 이 사람은 건강 금수저일까? 겉보기엔 꽤나 건강해 보인다. 이 사람을 조금 더 자세히 보자. 설탕이나 빵, 디저트류를 거의 안 먹는데도 당뇨를 나타내는 수치가 당뇨 전 단계 목전에 있다. 당독소 검사에서 상위 1%에 들어갈 정도로 위험 수치가 높게 나왔다. 유전자 검사를 해봤더니 특이한 유전자가 있다. 이 유전자는 치매 위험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유전자의 경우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치매 위험이 3배, 두 개를 가지고 있으면 치매 위험이 무려 12배가 증가한다. 검사상 이 유전자가 한 개 발견되었다. 만 30세가 되던 해 원인 모를 두드러기가 매일 나기 시작했다. 이 사실을 다 알고도 이 사람을 건강 금수저라고 할 수 있을까? 흙수저까진 아니더라도 금수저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이건 바로 내 이야기다. 나는 내가 굉장히 건강한 줄로만 알았다. 예전에 나는 디톡스에 디귿자도 관심이 없었다. 와인을 사랑하고 디저트를 먹는 게 삶의 낙이었으며 운동은 아주 가끔만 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내가 두 번째 서술한 사실들을 알게 되면서 뒤통수를 호되게 얻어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다.
아, 내 몸은 남들과 똑같이 산다면 금방 망가지겠구나. 새로운 분야를 공부하면서 알게 된 지식은 예전에는 알지 못했던 내 몸에 대해 알게 해주었다. 내 몸뿐만 아니라 환자분들의 몸에 대해서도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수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되었다. 이 과정에서 우리의 건강 운명에는 두 가지 축이 존재한다는 정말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다. 첫 번째는 부모님께 물려받은 건강수저, 즉 유전자이며 두 번째는 그 유전자를 조절하는 삶의 습관이다. 즉, 우리의 건강 운명은 타고난 건강 수저와 삶의 습관이 총체적으로 반영된 결과이다. 우리가 그토록 신뢰하는 건강검진은 그저 건강수저와 삶의 습관이 뒤엉켜 만들어낸 어느 찰나를 포착한 스냅샷일 뿐이다. 특히 건강검진은 병을 진단하는 것에만 초점이 맞추어져 있다. 그래서 건강검진의 이상치만으로는 당신이 최적의 상태에 있는지 병으로 가는 길목에 있는지 판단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건강검진에는 중금속과 환경호르몬 같은 각종 오염원에 대한 검사는 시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삶의 습관이 만들어내는 각종 문제를 과소평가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건강 운명을 바꾸고자 할 때 다음의 세 가지를 강조하고 싶다. 첫째, 우리의 건강 수저는 각기 다르다. 누군가는 건강 금수저여서 적은 노력이 필요하기도 하고 누군가는 건강 흙수저여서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도 하다. 이건 사람마다 그저 타고나는 조건이 다른 것이기 때문에 주어진 상황을 불평하지 말고 받아들이면 좋겠다. 내 출발선을 아는 것, 그게 운명을 바꾸는 첫 번째 단계다. 둘째, 당신의 건강 수저가 어떠하든 생활 습관으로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노력의 크기가 다를 수 있다는 것은 부정하지 않겠다. 나 또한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이 필요한 사람 중 하나다. 하지만 어떤 생활 습관을 가졌느냐에 따라 금수저임에도 요절할 수 있고 흙수저임에도 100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한다. 셋째, 건강 운명을 바꾸는 습관 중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바로 몸에 하는 양치질, 디톡스다. 건강 금수저가 아닌 내가 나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 가장 먼저 바로잡은 습관이기도 하다. 내 몸에 하는 양치질, 디톡스. 디톡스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몸을 깨끗하게 한다는 건가? 하고 막연한 느낌이 들지도 모르겠다. 다이어트 프로그램에서 들어보았을 수도 있고 3일간의 클렌즈처럼 주스만 마시면 몸의 독소를 빼낼 수 있다는 광고 속 이미지가 떠올랐을 수도 있다.
이 책에서 말하는 디톡스는 우리 몸이 외부 내부 독소를 해독하여 배출하는 인체의 전반적인 과정을 종합하여 일컫는다. 먼저 디톡스가 왜 필요한지, 디톡스가 안 될 경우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이야기해 보겠다. 나는 지난 4년간 소셜미디어에서 우리 몸에 내재되어 있는 디톡스 시스템을 원활하게 하는 방법을 공유해왔다. 이 방법을 실천하는 분들이 보내주시는 후기 또한 같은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다. 진료실 밖 수많은 사람과 소통할수록 검사와 진료에 얽매여야 하는 현재의 의료 시스템에 더욱 한계를 느꼈다. 병원에서 검사하고 진료를 보지 않아도 사람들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끊임없이 고민했다. 환자들에게 이토록 큰 변화를 가져다주는 디톡스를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기를 바랐다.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보았고 가장 유효했던 전략이 바로 십자화과 채소를 이용한 방법이었다. 이 해답을 찾는 첫걸음은 건강한 식단의 뼈대에 관한 탐색에서 시작되었다. 요즘은 너무나도 다양한 식단이 최고의 건강식단임을 자처하며 소비자를 흔들어 놓는다. 하지만 AI와 데이터 사이언스의 발전은 다양한 식단에 대한 총체적인 분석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대표적인 예가 미국의 시사주간지 US News and World Report의 US 뉴스 식단 순위이다. 총 30개의 식단에 대해 전문가의 의견, 참고 문헌을 총체적으로 조사하여 건강한 식단의 순위를 매긴 이 리스트의 식단들을 살펴보면 하나의 흐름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 가공식품이 아닌 자연식품을 섭취할 것. 그 중에서도 채소는 높은 순위를 기록한 대부분의 식단에서 강조된다. 채소가 좋은 음식이라는 것은 알고 있다. 하지만 무작정 채소 많이 드세요 라는 불분명한 지침으로는 어떤 변화도 생기지 않는다. 나 또한 이미 채소는 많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고 뭔가 뚜렷하게 달라지는 점도 모르겠고 무슨 채소를 얼마나 먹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그래서 다시 고민했다. 채소 중에도 특별하게 중요한 채소가 있지 않을까. 다양한 연구 결과들과 이 분야 대가들의 경험 속에서 그 실마리를 찾을 수 있었다. 십자화과 채소는 내장의 잎이 십자 모양을 이루는 식물을 총칭하는데 배추, 브로콜리, 청경채, 콜리플라워 등이 포함된다. 또한 십자화과 채소는 이 연구뿐 아니라 기능의학의 대가인 마크 하이먼 박사가 꼽은 건강과 장수를 위한 최고의 5가지 음식에도 꾸준히 언급된 식재료이기도 하다.
식물에는 우리 몸에 들어와 특별한 활성을 띠는 성분이 있다. 우리는 이를 파이토케미컬이라고 부르는데 채소마다 각각 특별한 파이토케미컬이 있다. 특히 십자화과 채소는 암 예방, 염증 완화, 항산화 작용에 관여하는 설포라판을 포함한 특별한 파이토케미컬들을 가지고 있다. 여기에 더해 이 책에서 강조하고 싶은 또 한 가지 특별한 능력이 있다. 바로 우리 몸에서 독소 배출을 돕는 글루타치온의 생성을 촉진한다는 것이다. 이 덕분에 십자화과 채소는 우리 몸의 디톡스를 도울 수 있다. 몸을 살리는 해독의 열쇠, 십자화과 채소. 십자화과 채소가 좋다는 사실을 알아도 반찬이나 요리로 먹으려니 절대로 매일 먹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이 좋은 채소를 매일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궁리하다 생각해낸 것이 스무디 형태로 먹는 것이었다. 매일 채소를 갈아 마시면 더 좋겠지만 일하랴 공부하랴 여유 시간이 부족했던 나에게는 조금 더 간편한 방법이 필요했다. 그래서 일주일치를 한 번에 갈아두고 일주일 동안 마실 수 있는 방법과 재료들을 찾았다. 장내 세균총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는 다양성이 핵심인데 한 가지 채소만 계속 먹을 수 없으니 채소들의 종류를 바꿔가며 레시피 종류를 늘려가기 시작했다. 자극적인 음식의 맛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스무디를 마시면 밍밍하고 쓴맛밖에 느껴지지 않을지도 모른다. 그건 스무디 속 단맛과 다채로운 맛을 느끼는 혀의 감각이 둔해졌기 때문이다. 이런 분들은 스무디 한 잔을 마시더라도 꼭 다양한 맛을 음미하면서 마셔보길 바란다. 이렇게 한두 달만 입맛을 바꿔나가면 전에 먹던 음식 대부분이 굉장히 달고 짜게 느껴질 것이다. 라이블리 스무디 레시피. 여기서 소개하는 라이블리 스무디 레시피는 앞서 말했듯 일주일에 한 번 만들어 일주일간 냉장 보관이 가능하다. 한 번 만들 때 총 1.5에서 2리터 정도가 나오며 한 잔에 250에서 300ml를 1회 분량으로 하면 7잔 총 일주일치 분량이 나온다. 채소를 찔 때는 5분 이내로 찌기를 기억해야 한다. 이전에 해독 주스라고 해서 토마토, 브로콜리, 양배추 등을 푹 삶은 후에 갈아서 마시는 주스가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 가열 조리를 하면 십자화과 채소의 유익한 물질들이 모두 없어져 버린다. 물에 삶는 방법도 마찬가지인데 십자화과 채소를 물에 넣고 삶으면 물과 친한 활성 물질들이 물로 다 새어나가 버린다. 십자화과 채소의 유익한 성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싶다면 5분 이내로 찌기를 꼭 기억하길 바란다.
찬물 샤워는 찌고 나서 뜨거워진 십자화과 채소를 찬물로 식히는 과정을 말한다. 이 부분은 재료를 소분해 두었다가 매일 갈아 마시는 경우에는 생략해도 된다. 일주일에 한 번 만들어 7일 동안 마시는데 이를 위해서는 일주일간 스무디의 상태가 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재료들의 맛, 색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요인이 바로 열이다. 십자화과 채소를 찌고 나서 찬물로 식히지 않고 바로 갈게 되면 채소에 남아있던 열이 다른 재료의 맛을 변하게 할 수 있다. 스무디에 들어가는 레몬즙은 직접 짜면 좋고 유기농 레몬 100%로 된 주스를 사용해도 괜찮다. 착즙기는 즙을 만드는 과정에서 식이섬유를 걸러내기 때문에 믹서기를 이용하기를 추천한다. 연두 스무디, 양배추 300g, 브로콜리 200g, 아보카도 3개, 레몬즙 90ml, 알룰로스 3스푼, 물 750ml. 그린 스무디, 청경채 300g, 브로콜리 200g, 아보카도 3개, 레몬즙 90ml, 알룰로스 3스푼, 물 750ml. 미나리 연두 스무디, 양배추 300g, 브로콜리 200g, 미나리 200g, 아보카도 3개, 레몬즙 90ml, 알룰로스 3스푼, 물 750ml. 고소미 스무디, 청경채 300g, 컬리플라워 300g, 시금치 200g, 아보카도 3개, 레몬즙 90ml, 알룰로스 3스푼, 물 750ml. 핑크 스무디, 컬리플라워 300g, 적양배추 300g, 애호박 1개, 토마토 300g, 레몬즙 60ml, 알룰로스 2스푼, 물 500ml. 골드 스무디, 컬리플라워 300g, 배추 300g, 애호박 1개, 토마토 300g, 레몬즙 60ml, 물 500ml. 루비 스무디, 배추 500g, 청경채 300g, 애호박 1개, 비트 400g, 레몬즙 120ml, 물 500ml. 자주 묻는 질문들. 스무디를 마신 후 속이 울렁거리고 두드러기가 생겨요. 이럴 때는 먼저 이 증상이 반복적으로 일어나는지 확인해야 한다. 만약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면 스무디 재료 중 하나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확률이 높다. 이때는 스무디 재료를 따로따로 먹어보면서 어떤 재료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지를 테스트해봐야 한다. 가장 흔하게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아보카도나 토마토다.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재료가 있다면 그 재료가 없는 버전으로 먹는 것이 좋다.
간혹 알레르기가 아닌데도 속이 불편하다거나 두드러기를 호소하는 분들이 있다. 스무디를 마시기 전 식단에서 채소 섭취가 거의 없었던 분들에게서 두드러진 증상인데 갑작스런 채소 섭취로 장내 환경이 바뀌면서 생기는 증상이다. 이런 분들은 스무디를 마실 때 소량에서 시작하여 장에게 적응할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것을 추천한다. 스무디는 언제 먹는 게 좋나요? 스무디는 본인의 선호에 맞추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아침을 먹는 사람이라면 아침 식사로 정말 안성맞춤이다. 아침 식사 메뉴는 오늘 하루를 급격한 혈당 롤러코스터 속에서 보낼지 아니면 평온한 포만감 속에서 보낼지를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선택이다. 아침 식사로 빵, 떡, 시리얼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갔다 떨어지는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하면서 먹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큰 공복감이 몰려온다. 이 공복감은 얼마 안 가서 또 음식을 찾게 하는 원인이 된다. 그래서 아침 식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면서 포만감이 지속되는 채소와 단백질의 조합을 권장한다. 아침 식사 메뉴를 선택할 때 채소 대용으로 스무디를 마시고 이와 함께 단백질을 챙겨주면 훌륭한 아침 식단을 구성할 수 있다. 재료를 갈아서 마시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나요? 혈당이 유의미하게 올라가려면 재료에 당분이 상당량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라이블리 스무디는 비트가 들어있는 루비 버전을 제외하면 당분 함량이 매우 낮은 채소들로 구성되어 있다. 스무디 재료들의 GI 지수가 매우 낮은 것에서도 이를 확인할 수 있다. 게다가 스무디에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소량의 당분이 함께 들어가더라도 혈당이 급격하게 높아지는 것을 방지해 줄 수 있다. 기저질환이 없는 건강한 분들뿐만 아니라 당뇨 전 단계, 당뇨를 겪고 있는 환자분들도 스무디를 마시고 혈당이 거의 높아지지 않는다는 것을 직접 측정하고 확인해서 그 결과를 나에게 전해주기도 했다. 물론 혈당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혈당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큰 폭으로 올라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다만 비트가 들어간 루비 스무디의 경우 당 문제가 있는 분들은 혈당이 급작스럽게 오르지 않는지 확인해보고 섭취하길 바란다. 채소를 갈아 마시면 간에 무리가 가지는 않나요? 채소를 갈아서 마시면 간에 무리가 간다는 이야기가 정말 많이 떠도는 것 같다. 이것은 과거 일부 약초들에 포함된 알칼로이드를 비롯한 특정 성분들을 농축해서 섭취했을 때 간 수치가 증가했던 몇몇 분들의 케이스에서 비롯된 이야기로 여겨진다.
분명 일부 허브와 약초 성분들의 경우 농축해서 다량 섭취하면 간독성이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는 맞다. 하지만 주의할 것은 이런 간독성은 특정 허브나 약초에 해당하는 이야기라는 것이다. 스무디는 채소를 농축해서 먹는 것도 아니고 십자화과 채소의 경우 오히려 간 수치를 개선시켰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다. 이미 스무디를 먹고 효과를 경험한 환자들의 사례가 많아서 저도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디톡스 시스템이 온전하다고 모든 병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지만 디톡스가 되지 않는 사람은 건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매일 양치질을 하듯 이 책에서 알려주는 독소 배출을 위한 작은 습관들을 일상에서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10년, 20년 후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책을 직접 읽어보시고 해독을 통해 더욱 건강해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